안녕하세요. 토토부동산 띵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MC롯데캐슬더퍼스트 사십 평 A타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전점검일은 다음 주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입주예정일은 유월 말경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백십삼 동 육 호 라인에만 사십 평 A타입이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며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총 천백구십이 세대 중 이십사 세대가 사십 평 A타입입니다. 역시 평수는 속일 수가 없는가 봅니다. 현관 입구에서부터 거실까지 거리가 좀 되네요. 백십삼 동 육 호 라인만 사십 평 A타입이라고 앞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십 평 A타입 전 세대가 지금 보시는 집과 구조와 전망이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오른쪽 아트 월 부분은 대리석 질감의 복합 타일이 시공되었으며 나머지 벽면과 천정은 화이트 톤의 도배지로 마감되었습니다. 앞서 이십오 평과 삼십사 평 거실 등과 주방 등에 대해서 매립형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얇은 조명기구를 천정에 딱 붙여놔서 제가 잠깐 혼동한 것 같습니다. 혼선을 드려 죄송합니다. 어쨌든 아주 얇은 조명등이 천정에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가뜩이나 넓은 거실 부분의 공간감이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간 거리가 넓어 개방감이 좋고요. 아늑한 정원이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 네 개와 조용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사십 평 A타입이 훌륭한 답안지가 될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 이 두 공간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거실 맞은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초입 부분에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자리를 비워뒀습니다. 냉장고 설치 부분의 가구 배치는 선택 품목이라서 집집마다 구조가 다를 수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바로 맞은편에 식탁 등이 보이는데요. 식탁 등 바로 아래쪽이 식탁을 설치할 자리입니다. 그 안쪽으로 주방 싱크대 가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가구 구조는 너무도 당연히 디귿자형 구조로 배치되었습니다. 삼십사 평형대와 비슷한 자재와 컬러를 적용했네요. 싱크대 상단부 가구는 나무 질감의 마감재가 적용되었고요. 싱크대 하단부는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싱크대 상판 역시 화이트 톤의 대리석을 사용하였으며 대리석을 벽면까지 연장해서 주방 공간을 아주 고급스럽게 꾸몄습니다. 주방 조명 역시 천장에 딱 붙여 설치했네요. 기역자형으로 조명을 두 군데나 설치해서 대낮같이 밝은 느낌이 납니다. 주방 뒷베란다에 보일러가 설치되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를 설치해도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방 뒷베란다 안쪽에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은 비상대피소입니다. 말 그대로 비상대피소니까 만일의 상황을 위해 비워둬야 하는 공간인데 이 공간을 작은 방 쪽에 배치하는 경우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잔짐이 많은 주방 뒷베란다에 비상대피소를 설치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유가 궁금하실 텐데요. 집구경을 가보면 대부분이 비상대피소 공간에 허드렛짐을 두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비상대피소는 원래 비워둬야 하는 공간입니다. 문은 방화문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사십 평 A타입 안방입니다. 장롱 또는 붙박이장이 위치할 공간은 옅은 그레이톤 도배지로 시공되었으며 천정과 나머지 벽면은 화이트톤 도배지로 마감했습니다. 앞베란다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청소용 수전이 별도로 설치되었으며 베란다 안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을 마련해 뒀습니다. 베란다 물청소를 완료한 상태라 실외기실은 카메라에 담지 못했습니다. 거실과 안방 그리고 작은 방 두 개가 전면 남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실을 전면으로 배치하는 구조를 포베이라고 하는데요. DMC롯데캐슬 사십 평 A타입 포베이에 위치한 모든 방에서 아늑한 정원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공간 구성은 화장대, 드레스룸, 부부욕실 순으로 배치되었습니다. 화장대 상단부는 대형 거울을 설치하였으며 하단부는 서랍장으로 빈틈없이 꽉 채웠습니다. 예전에는 따뜻한 느낌의 조명기구를 화장대 공간에 설치했었는데요. 솔직히 저는 그 조명 색깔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느낌이 아니라 침침하고 흐릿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DMC 롯데캐슬의 인테리어 테마는 화이트인가 봅니다. 화장대 상단에 화이트톤의 밝은 조명기구를 설치했고요. 그 불빛이 화장대 거울에 반사되어 공간을 아주 밝게 만듭니다. 서랍장도 화이트톤 마감재를 사용했네요. 밝은 인테리어를 좋아하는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화장대 우측에 walk-in closet 형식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살짝 들여다봤는데 드레스룸에 들어갔다 나오면 저도 댄디해질 수 있을 듯한 느낌이 드네요. 부부 욕실은 다른 구조와 마찬가지로 좌변기, 세면대, 샤워부스 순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 내부에는 해바라기형과 손잡이형 샤워기 두 가지 모두를 설치했습니다. 슬라이딩형 수납장이 설치되었으며 수납장과 세면대 사이에는 턱을 두어 자주 사용하는 욕실용품을 보관하기 편리하게 설계했습니다. 세면대와 좌변기 사이에 별도의 청소용 수전을 설치했습니다.
거실 옆쪽에 위치한 침실 이 번 방입니다. 침실 이 번 방도 전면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쪽을 향해 창문이 있으니까 방 내부가 정말 정말 밝네요. 침실 이 번 방은 붙박이장이 세 통 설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 한 통은 화장대 겸용 서랍장으로 꾸며져 있고요. 나머지 두 통은 일반 옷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은 나머지 공간에 침대와 책상만 배치하면 되기 때문에 공간 구성이 아주 편리합니다. 붙박이장에 설치된 거울을 열면 뒷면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래쪽 서랍장도 아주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침실 이 번 방과 침실 사 번 방은 홀수 짝수별로 개방형 발코니 설치 위치가 다르게 적용되어 있으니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침실 삼 번 방은 침실 이 번 방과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면 남쪽을 향해 있으며 단지 내 정원뷰가 나오는 방입니다. 침실 삼 번 방은 붙박이장이 없는데요. 다행히 붙박이장을 설치할 공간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 번 방에 비해 폭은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납니다. 사십 평 A타입 구조에서 방 사이즈가 가장 작은 침실 사 번 방입니다. 방이 네 개나 있는 구조이니만큼 방 하나의 용도는 꽤 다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식구가 많은 가정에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될 수도 있고요. 짐이 많거나 패션에 관심이 많은 집이라면 침실 사 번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십 평 A타입 공용 욕실입니다. 조명이 들어오지 않아 영상의 질이 좀 떨어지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른 구조, 다른 면적과 동일한 패턴의 공용 욕실입니다. 좌변기, 세면대, 욕조 순으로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슬라이딩형으로 설치되었고요. 세면대와 수납장 사이에는 대리석으로 얇은 선반을 길쭉하게 설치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욕실용품을 보관하기 편리하겠네요. 공용 욕실 벽면의 타일은 가로 방향으로 세 가지 색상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수평 방향으로 색상을 달리하니 공간이 넓어 보이기도 하거니와 안정감도 느껴집니다. 가운데 색상의 타일은 재질도 조금 다른 것 같네요.
사십 평 A타입의 활용점정은 바로 현관입니다. 좀 전에 침실 사 번 방에 대해 안내했었는데요. 사십 평 A타입의 침실 오 번 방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현관 입구에 들어서면 한쪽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무려 네 통, 신발장이 광장입니다. 바닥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높여서 시공했고요. 아래쪽에는 목 높은 신발을 수납하기에 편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활용점정은 바로 신발장 맞은편에 있는 수납장입니다. 수납장이 너무 커서 제 맘대로 침실 오 번 방이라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Walk-in closet 형식의 수납 공간인데요. 거짓말 안하고 정말 작은 방 하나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Walk-in closet 방식이니 당연히 문을 열고 들어가줘야 예의죠. 좌측, 우측, 전면, 상단부, 하단부. 신발장이 서울광장이라면 이 현관 수납장은 올림픽 경기장입니다. 거기다 채광을 겸하고 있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없이 꽉 막혀 있다고 생각하면 아주 답답할 것 같은데 이곳에 창문을 설치한 건 기막힌 신의 한 수인 것 같네요. 제 집도 아닌데 살짝 뭘로 채우지? 라는 생각이 스쳐갑니다. 식구가 많은 집, 잔집 혹은 패션에 관심이 많은 가정은 사십 평 A타입에서 답안지를 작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 평 A타입 갈증이 조금 해결됐는지 모르겠네요. 토토부동산 띵똥은 이런 분께 사십 평 A타입을 추천합니다. 식구가 많은 집, 방 네 개가 필요한 집, 그리고 잔짐이 많은 집, 이런 가정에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십 평 A타입은 겨우 이십사 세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집이 그리 많지 않을 거라는 예상은 틀림없습니다. 토토부동산 띵똥을 찾으시면 집 구하는 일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